델타 변이 확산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소매업체들은 올 연말 깜짝 반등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다국적 회계 전문 기업 딜로이트에 따르면 미국의 소비자들은 주요 쇼핑 기간인 십일월에서 연말 사이 더 많은 돈을 쓰겠다 밝힌 것으로 발표했습니다. 미 소비자들은 총 일조 이천억 달러를 소비한 지난해에 비해 올해 구 퍼센트나 더 많은 돈을 지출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는 지난 이 년간 가장 큰 폭의 상승입니다. 딜로이트의 로드사이드 부회장은 지난해보다 올해 소비자들의 지출이 더 늘어날 예정이지만 오프라인 매장보다는 온라인 매장의 수입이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본다 밝혔습니다. 딜로이트 측은 미국의 소비자들이 올 연말 여행도 더 많이 떠나 항공권과 호텔비의 지출도 늘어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사, 오 년 전만 해도 여행은 소비자 지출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지만 지난해에는 팬데믹으로 소비 유형이 여행에서 상품 구매로 옮겨갔습니다. 하지만 올해는 델타 변이 확산에도 불구하고 여행을 떠나겠다는 사람이 더 많다는 게 딜로이트의 설명입니다. 코로나가 일상이 돼 공포가 무뎌지고 미국 성인 인구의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백신 접종을 마치면서 코로나에 대항할 자신감이 생긴 것도 여행 수요 회복의 주요 요인일 것으로 분석됩니다. 해리스폴의 또 다른 설문조사에서도 응답자의 삼십육 퍼센트는 올 연말 지난해보다 더 많은 돈을 쓰겠다 답해 평균 구백삼십칠 달러를 지출할 예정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미국의 소비자가 지갑을 더 활짝 열겠다 답한 데는 내년 경제를 긍정적으로 보기 때문입니다. 설문 응답자의 칠십이 퍼센트는 향후 십이 개월간 경제가 현재보다 더 개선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. 응답자 두 명 중 한 명은 연말 구입할 제품이 티비 광고에 나오는 제품이라 밝혀 광고가 소비를 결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크레딧카드닷컴은 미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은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을 온라인으로 이미 구매했거나 구매할 예정이라 밝혔습니다.